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제가 조금 솔직한, 어, 조금 솔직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게 뭐냐면, 아니 제가 이제 새롭게 세상에서 제일 작은 영어 학원 론칭을 했잖아요. 근데 이번에 이 얘기를 꼭 해줘야겠다, 우리 학생들에게, 이 유튜브 학생들에게 꼭 해줘야겠다라고 느낀 게 있어요. 바로 뭐냐면, 제가 엊그저께 그 비크라는 새로운 플랫폼에 다녀왔습니다. 거, 거기에서 이제 제가 강연을 한 것은요, 제가 전문 지식이잖아요. 이게 영어라는 전문 지식을 가지고 콘텐츠를 만드는데 어떻게 어, 다른 사람 인터뷰를 가져오는 것도 없고 뭔가 라이벌을 하지도 않는데 이렇게 정제된 콘텐츠를 계속 만들잖아요. 그래서 그게 어떻게 가능한가에 대해서 이제 강연을 해주실 수 있겠냐라고 해서 저는 이제 또 할 말이 많아요, 그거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얼른 accept을 하고서는 <clears throat> 그 강연을 하고 왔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제 그 강연을 이제 끝나고 그 시청자들한테 큐 앤 에이를 받았는데 그 시청자 중에 한 명이 저에게 이렇게 물어봤어요. 유튜브 하면서 나를 가장 성장하게 한 것. 글쎄? 라고 생각을 하다가 저도 모르게 이거는 약간 반사적인 답이었어요. 악플이라고 대답을 했어요. 악플. <laughs> 어, 근데 실제로 그래요. 어, 여러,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은 지금 저를 너무 좋아해 주시고 저에게 힘을 주시고 어떤 궁극적인 이유가 되는 거죠. 제가 어떤 이 일을 해 나가는데 이유가 돼요. 근데 제가 여기서 저 자신의 한계를 계속 부딪히잖아요. 제, 자, 제 자신의 한계를 뚫고 나가는데 <laughs> 원동력이 되는 거 악플이더라고요. 그 악플이 이렇게 상당히 많이 달려요. 종류도 많아요. 이제 제가 일단은 영어를 좋아하니까 영어에 대한 콘텐츠를 하지만은 그 제가 해외에서 산 적이 없잖아요. 아예 없잖아요. 뭐 워킹 홀리데이 갔다 온 적도 없어요. 왜냐면 워킹 홀리데이 갔다 왔으면 그건 해외파지. <laughs> 아닌가요? 네, 아무튼 뭐 유학도 갔다 온 적이 없고 뭐 그냥 최장 기간이 미국에서 이 주 동안 있었던 것이고 영어 이름도 없죠. 어, 그냥 그, 어, 오직 방에서 혼자 펜 들고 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발음이 원어민과 완전히 똑같을 수는 없는데 그 발음 이제 그 악플, 그다음에 외모 악플, 그 다음에 뭐 나의 저의 교육관에 대한 악플, 이런 것들이 달릴 때마다 저는 어, 지금 생각을 해보면 엄청 열받고 분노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성장했더라고요. 왜냐면은 그 소리를 더 이상 듣기 싫으니까. 그리고 그게 나의 부족한 점이 맞으니까. 그래서 이거에 관해서 누군가가 저에게 어, 멘탈이 강하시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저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멘탈이, 멘탈이라고 하면 이제 심리적으로 취약한 편에 속합니다. 취-, 심리적으로 취약한데요. 어, 이거는 누구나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영어를 지금 배우고 싶으신 분들이 제 영상을 거의 보시잖아요. 그런데 영어를 정말 잘 배울 수 있는 그런, 어, 환경이 있어요. 상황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걸 안 하면, 안 하면 지금 현재의 그 지위에서 굉장히 떨어지거나 아니면 엄청난 기회를 사-, 잃거나 그 굉장한 불이익을 받을 때 그, 그런 상황에 처하잖아요. 그러면은 거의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영어를 굉장히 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면, 그리고 그 상황이 약간 어떤 어, 어떤 막 기분 좋은 것보다는 불안이나 어떤 고통으로 작용할 때 어, 인간은 움직이죠. 행동합니다. 우리가요, 어, 그런 말을 많이 듣잖아요. 어떤 일을 할 때 열정을 가지고 임해라. 즐겁게 해라. 긍정적인 마음으로 해라. 그럼 된다. 누군가에게 여러분들, 그러니까 누군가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말을 하면은 그거는 <laughs> 사기예요. 거짓말이에요. 왜냐하면 어, 어떤 긍정적이고 평화롭고 어떤 긍정적이고 행복하고 기쁘고 뭐 이런 것들은요, 음, 우리를 치유할 수는 있어요. 다친 우리를 치유하고 리프레시 해줄 수 있어요. 순간적으로. 하지만, 하지만 어떤 폭발적인 에너지로 우리를 움직이게 할 수는 없죠. 적극적인 에너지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어떤 일을 하면서 성장을 하거나 배워 나가거나 아니면 여기서 더 나아지려면 고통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아르투르 쇼펜하우어도 그렇게 말을 했죠. 인간은 오직 고통에 의해서만 움직인다. 그게 그러니까 이거랑 똑같대요. 그러니까 사람이 몸이 아프면은 자기가 아픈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잖아요. 근데 몸이 딱 아파버리면 그때 이제 그때 이제 몸을 낫기 위한 어떤 조치를 취합니다. 그것과 같은 결인데요. 일단 말씀을 드리자면 여러분, 우리를 치유해주고 뭔가 이렇게 길게 긴 long-term cycle에서 계속 앞으로 나가게 해주는 게 어떤 희망, 치유 그런 것들이라면 이렇게 지금 순간순간 우리를 폭발적으로 성장하게 하고 나의 한계를 뚫고 나가게 하는 거는 어떤 고통, 고통이에요. 그 고통이라는 감정인데 그것 역시 일시적이에요. 일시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고통이라는 감정이 있고요. 그거를 뚫고 지나가면 성장하죠. 이건 필연이에요. 그게 무엇이 됐든 누구에게나 다 해당이 되는 말입니다. 자, 그런데 이걸 이제 교육으로 가져와 볼게요, 여러분. 근데 제가 저는 이제 교육을 하는 사람이고 피교육자 입장에서 가장 고통스러울 때가 언제냐면 어, 오히려 완전 백지 상태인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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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예요 라고 가르쳐 줄 때보다 내가 이거라고 A는 B라고 알고 있는데 아니야, A는 C야 라는 것을 새롭게 받아들여야 될 때 가장 고통스럽습니다. <laughs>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그래, 그래가지고 이제 이 한국식 영어 교육은요 굉장히 특이해요. 왜냐면은 이게 이미 공교육에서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거의 뭐 그 이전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그리고 토익 학원에서까지 전형화된 시험으로서의 영어를 너무 오랫동안 접했기 때문에 영어 그 자체에 대해서 이제 접하려면은 이게 이제 이전까지 내가 알고 있던 것과 전혀 다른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게 아무리 쉬운 거라도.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질문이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 지금 다 답변을 달고 있는데 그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이, 이 문장이 뭐냐면 이게 실제로 그 구글에서 가져온 문장인데 당신은 심지어 구글, 구글 어시스턴트가 세 가지 응답 중에 하나로 그 초인종 벨소리에 응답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어, 그 아마존에서 아, 알렉사인가? 약간 알렉사 비슷하게 그 구글 어시스턴트가 뭐 미국에서는 띵동 하면은 뭐 누구세요? 뭐 누구십니까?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옵션이 세 개가 있나 봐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설명인데, 그래서 당신은 you can even have Google Assistant answer the door with one of the three responses. 이런 문장이 있는데 이 문장이 받아들여지지가 않는데요. 왜냐하면은 기존 이제 한국어는 고맥락 언어기 때문에 이 뉘앙스가 다 담기지 않잖아요. 그리고 이제 영어는 저맥락 언어기 때문에 그 모든 단어를 다 써야 되고, 아무튼지 간에 이제 이게 이해가 안 될 수는 있어. 내가 강의에서 설명을 했어도. 근데 이해가 안 될 수는 있어요. 이건 누구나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이해가 안 되는 과정에서 이분이 어떻게 쓰셨냐면 너무 거슬려서 공부를 못 하겠대. 그러니까 고통스러운 거야. 어, 그런데 이제 그 이게 뭐랄까 그 고통, 너무 고통스러워서 짜증이 나서 안 하게 된다. 이제 이거 이렇게 되면은 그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왜냐면은 어, 내가 지금 어떤 상태에서, 그게 어떤 상태, 뭐 영어를 못하는 상태, 영어를 잘하는 상태, 돈이 없는 상태인데 돈이 많은 상태, 혹은 뭐 어떤, 아무튼 마이너스의 상태인데 플러스의 상태로 가려면 그 고통은 필연적이에요. 어떤 심지어 새로운 툴을 하나 배우려고 해도 그 배우는 게 이제 막 짜증이 나잖아요. 안 되면은. 근데 그 시간이 지나야지만 우리가 그거를 배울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그 고통도 일시적이라는 거예요. 일시적. 일시적으로 끝날 감정 때문에 어떤 내가 중요한 일을 안 한다는 건요, 너무 그게 수지타산에 안 맞, 안 맞는다. 제가 이 말씀을 조금 우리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변화를 가져오려면은 고통이라는 거는 어떤 적극성을 띤 에너지로서, 적극성을 띤 에너지로서 필수적인 건데, 우리는 이렇게 저도 그렇고 그런 고정관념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일을 할 땐 즐겁게 해야 하고 재밌게 해야 되고, 근데 그런 건 없어요. 없어요. 물론 즐겁고 재밌는 순간 있기도 있겠죠. 하지만 그건 일시적이고 폭발적으로 우리를 성장하게 하고 우리를, 우리를 궁극적으로 지금 현재 상황에서 바꿔주는 건 어, 내가 지금 맞닥뜨린 상황에 대한 짜증, 고통, 조바심, 그리고 어떤 이걸 어떤 뭐라고 울화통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이런 감정들은요, 필연적이에요. 필연적으로 수반돼요. 이것이 지나가고 사라지면요, 다시금 평화가 찾아오고 그 평화의 상태에서 여러분들은 성장했어요. 그러면 또 아무렇지도 않아요. 왜냐면은 이미 성장했고 평화롭기 때문에. 그럼 이제 또 다른 단계를 향해 나아가겠죠. 근데 이제 그 일시적인 고통을 겪기 싫어서 어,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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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그 짧게 딱 주사 맞는 것처럼 끝나는 건데, 그걸, 그게 안 돼가지고 안에 있는 가능성들이 다 어, 시, 그 시간에 따라서 흩어지고 없어지고 해버리면 이제 말 그대로 젊, 저- 젊음이 다 가버리는 거죠. 시간이 다 가버리는 거죠. 음. 저는 그게 너무 안타까워가지고 오늘 이 영상은 좀 약간 제가 웬만하면은 이런 류의 영상을 안 찍으려고 하는데 하게 됐어요. 네, 여러분. 그래서 결론은 뭐라고요? 우리가 영어 공부를 하든지 뭘 하든지 아무튼지 간에 지금 상태에서 변화하고 싶으면 괴로운 건 당연하다. 짜증나는 거 당연하다. 울화통 터지는 거 당연하다. 하지만, 하지만 그것은 필연적이고 그게 없을 수는 없고 절대 긍정적이고 즐거운 상태에서는 어떤 변화는 일어나지 않는다. 하지만, 하지만 궁극적으로 그 감정 역시 사라진다. 오늘도 내일도 내일 모레도 닥쳐올 그 일시적인 고통을 아, 이것 역시 끝난다. 이것 역시 당연한 과정이다 라고 받아들이시고 하루하루 성장해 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모두 환영이고요. 우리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바이.